제16편 다윗의 믹담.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네, 안녕하세요. 7월 24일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드립니다. 네, 혹시 여러분 어릴 때 가지고 놀았던 장난감 중에 최애의 장난감이 있으신가요? 저는 최애의 장난감이 있었습니다. 바로 얌체공이었습니다. 고무로 된 공이었기 때문에 한 번 던지면 이리저리 튀어서 잡으려고 막 뛰어다녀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쉽게 잊어버리곤 했었는데 그 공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즐겁게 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동물 중에 이 얌체공과 같은 동물이 있습니다. 바로 양입니다. 우리가 양의 특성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눈이 어둡고 목자나 양치기개가 없으면 쉽게 길을 잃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았던 영상에서의 양은 정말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제가 봤던 영상을 함께 보시죠.
어떠십니까? 정말 엉망진창이지 않습니까? 구해줬더니 다시 통통 튀어서 고랑으로 빠지는 존재. 이 모습이 정말 웃음을 자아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양과 같은 존재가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죠. 양과 같이 눈이 어둡고 이리저리 내 멋대로 살아가는 존재, 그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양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 양이 안정을 찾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양이 주인의 품에 있는 것입니다. 양이 주인의 울타리 안에서 보호받는 것이 양의 행복이고 양의 기쁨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양과 같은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과 기쁨이 있다면 그것은 이 세상에서 내 멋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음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기자는 굉장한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고난 가운데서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의 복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 받기를 원하시죠? 그렇다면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복은 어떤 복입니까? 이 땅에서 어렵지 않고 부하게 사는 것입니까? 아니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것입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복은 우리 몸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이 고백하는 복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런 복이 아니라 히브리어 토부에서 비롯된 이 세상에서 가장 선하고 가장 좋은 것을 나타내는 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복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의 1절에서 다윗은 어려움 가운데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나를 지켜주소서, 나를 보호하소서라고 도움을 구하죠. 여기서 지켜주소서, 보호하여 주소서라는 말의 원문은 사메레니라는 말인데요. 이 말의 원형은 샤마르 동사입니다. 이 말은 울타리라는 의미로 넓은 초원에 목자가 들짐승으로부터 양들을 보호하기 위해 친 가시 울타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울타리 안에 있는 양은 목자의 보호를 받게 되는 것이죠. 양과 목자의 관계는 바로 주인과 소유물의 관계이기도 합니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은 나의 주인 되십니다. 나의 주권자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아멘. 그런데 그 말씀 가운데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고 합니다. 한번 제가 하는 말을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다윗의 인생은 굉장히 파란만장한 인생입니다. 양치기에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신분 변화가 있었고 평생 장인에게 쫓김을 당했고 여러 번의 죽을 고비도 넘겼습니다. 그리고 그는 전쟁 왕으로서 수많은 전쟁을 치렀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그의 인생을 되돌아보았더니 그에게 복은 그가 누렸던 왕으로서의 신분도 아니고 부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그의 인생 가운데 최고로 선하고 좋은 것은 바로 하나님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그의 고난 가운데 왕권도 사람들도 물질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혼자서 고립되었을 때 아무도 그에게 손 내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만이 다윗을 사랑하시고 그를 존귀케 하셨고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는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주변 사람들이나 세상 이야기에 너무 많이 휘둘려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는 방식대로 살지 않으면은 마치 실패하는 것 같고 뒤처지는 것 같은 불안감을 느끼며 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뒤처지는 삶은 세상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실패하는 삶은 이 땅에서의 부귀와 장수를 바라며 사는 삶입니다. 그러면 우리 삶 가운데 진정 소망과 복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나의 주인 되시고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께 피하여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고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이 땅에서 몸의 행복을 추구하며 누리고자 했던 것에서부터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산소망 되시고 구원자 되시고 진정 나의 주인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일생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를 돌보시고 보호하심 같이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 했던 고백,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습니다라는 고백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윗의 인생 가운데 정말 많은 어려움과 많은 고난이 있었지만 그거 세상 사람들처럼 제멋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버지, 시편을 통틀어 전해주시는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내 것으로 삼게 하여 주시고 내 삶에 주어지는 많은 상황들 속에서 주님께 피하며 진정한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해드릴 옷감 내게 없으며 주께 드릴 향유 없지만 하나님 형상대로 날 빚으사 새 영을 내게 부어주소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고통 속에 방황하는 내 마음 주께로 갈 수 없지만 저항할 수 없는 그 은혜로 주님의 길을 걷게 하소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께서 아시나이다.